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오일 설날 아침에 도토리묵을 좀 써보고 있습니다. 우리 농장 주변에 도토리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어, 재작년에 도토리를 많이 주워서 어, 가루를 내놓고 있었는데 어, 설날 아침에 에, 묵을 좀 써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 후라이팬에 들기름을 두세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예, 채반에다가 물로 걸러내리고 있습니다. 도토리 가루와 물의 배율은 일 대 육 정도 된다고 합니다. 도토리 한 사발에 물 여섯 사발, 예, 이렇게 걸러내고 있습니다. 예, 기름이 지금 밑에 떠 있는데 저렇게 해서 도토리묵이 고소한 맛을 내는 것 같더래요. 기름을 부었기 때문에. 옆에서 손녀가 구경을 하고 있고요. 물을 추가적으로 부어주면서, 어, 걸러내고 있습니다. 도토리를 재작년에 너무나 많이 주어가지고 저걸 빻는 값만 해도 십칠만 원이 들었는데, 그래서 여러 지인들한테 나눠주고도 지금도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종종 도토리 묵 말고 묵사발도 해서 먹고 있습니다. 네, 거의 에, 다 걸러내고 찌꺼기가 없을 정도까지 다 걸러낸 상태네요. 깨끗하게 다, 어, 부셔서, 어, 가루를 냈고, 이제 불판으로, 불판 위로 가져가서, 어, 불을 강불로, 어, 올려놓고 저어주고 있네요. 네, 불을 세게 해서, 어, 계속 돌려주면서 굳지 않게, 밑에 눌지 않게 저어주고 있습니다. 네, 아, 벌써 지금, 에, 굳기 시작을 했네요.
네, 밑에 눌지 않도록 더 빠르게 저어주고 있습니다. 자, 뽀글뽀글 화산 같은 것이 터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한 군데가 아니라 여러 군데서 이렇게 터지고 있는데 이 정도 되면 거의 다 완성이 돼가는 단계라고 합니다. 자, 이제 뽀글뽀글 작은 화산들이 여러 개 터지면은, 어, 전 것을 중단하고 불을 끄고 뜸들이기를 한다고 합니다. 네, 이제 거의 이제 다 되었고 불을 껐습니다. 끈 상태에서 뜸을 들이고 있는 중이고요. 자, 이제 굳히기 위해서 용기에다, 아, 옮겨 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두부를 사서 먹었던 그 통에다가, 아, 먼저 하나 넣고 나머지는 두 개의 사각 용기에다가 넣어서, 어, 식혀가지고 두부처럼 굳히게끔 하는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 채웠고 두 번째 사각 그릇에 채워놓고, 네, 나머지는 큰 그릇에 전부 부어가지고, 네, 네, 이것은 전부 여기다 부어서 약 한 삼, 사십 분 정도 굳, 예, 두게 되면은, 어, 굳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자, 다 굳은 묵을 이제 먹기 위해서 꺼내왔습니다. 자, 탱글탱글하네요. 예. 도토리 가루 백 퍼센트입니다. 자, 썰어서 절반은 나중에 먹기 위해서, 어, 따로 보관을 하고요. 절반만 가지고도 오늘 아침 식사에 반찬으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완성이 됐고 이제 양념을 바를 차례입니다. 양념장. 네, 이제 먹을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도토리묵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밥상에 올라와 있네요. 여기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집안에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